저는 2009년도 정신과 표현으로 시인 등단했습니다. 이번에 2023년도 화성문화재단의 창작 지원에 선정이 돼서 제가 천년의 시작에서 시인선으로 시집을 나오게 됩니다. 6월 말이고요. 다음 달에 <laughs> 다음 달에 제가 이곳에 올 수 있을까요? 만약에 올 수 있게 된다면은 저는 즐기러 올 거고요. 그리고 시집이 나온 것 오시는 분들께 다 선물로 드리고 싶습니다. 방 한 칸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슬픔의 정서와 많이 맞닿아 있는 시예요. 기형도 시인의 시 중에서 엄마 걱정이라는 시가 있습니다. 다 아시겠지만 거기에서 어린 시절, 가난했던 어린 시절 엄마가 장에 나갔다 돌아오는 것을 기다리면서 그 무섭고 두려웠던 그 유년의 기억처럼 저도 그 시의 어떤 그 방 한 칸이라는 공간에서 그런 슬픔이 묻어나는 시들 담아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한편은 방 한 칸하고 광합성 시, 이 시는 광합성에 담겨 있는, 그러니까 광합성은 사실 고통을 이겨내려는, 극복하려는 그런 삶의 과정이며 또한 그 죽음에 이르러서야 삶이 완성되어 가려고 하는 어떤 초록의 힘 될까요? 그것을 담아내려고 했고요. 거기 배경을 보면은 그 담쟁이를 따라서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가는, 힘겹게 걸어가는 몸이 불편한 한 여인의 모습을 담아내고자 했습니다.